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감옥에서 울려 퍼지는 찬양 기억절은 고린더 후서 8장 21절 말씀이에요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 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옳은 일을 함으로 예수님을 전한다 바울과 신라는 감옥에 갇혔어요 투덜대고 불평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두 사람은 오히려 반대로 행동했지요. 과연 어떻게 예수님을 전했을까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이다. 이 사람들이 구원받는 법을 알려주고 있다. 바울과 신라가 돌아서 보니 귀신 들린 소녀가 따라오고 있었어요. 소녀의 주인은 이 귀신의 말을 듣고 사람들의 앞날을 점쳐주며 돈을 벌었지요. 소녀는 며칠 동안 바울과 신라를 쫓아다니며 같은 말만 되풀이했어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이다. 이 사람들이 구원받는 법을 알려주고 있다. 물론 소녀의 말은 옳았지만 사람들이 이 소녀를 보고 그리스도인도 귀신과 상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위험이 있었어요. 바울이 마침내 소녀를 향해 서서 귀신에게 명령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그러자 귀신이 즉시 소녀를 떠나갔고 소녀는 잠잠해졌습니다. 이제 소녀의 주인들은 아주 노발 대발이에요. 주인들이 바울과 신라를 도시 지도자들에게 데려가 외쳤어요. 유대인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하지도 못할 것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곧 성난 무리가 모여들어 바울과 신라를 몽둥이로 때리기 시작했어요. 지도자들은 두 사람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바울과 신라 는 고통 중에도 밤 늦은 시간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자정쯤 갑자기 땅이 막 흔들리더니 감옥의 문이 열렸어요. 손발을 묶고 있던 사슬도 풀렸어요. 지진이었습니다. 간수는 죄수들이 다 도망갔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때 바울이 외쳤어요. 우리 여기 있습니다. 간수가 종에게 말했어요. "불빛을 가져오너라. 달려가서 직접 보았더니 죄수들이 모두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간수는 바울과 신라를 집으로 데려갔어요. 그리고 음식을 대접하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지요. "저, 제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과 신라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믿으시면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날이 밝기 전 바울과 신라는 간수와 가족에게 침례를 베풀었어요. 바울과 신라는 나쁜 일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또 간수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었지요. 여러분도 옳은 일을 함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답니다. This podcast was brought to you by GraceLink.net and Studio Elpizo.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